오랜만에 국제정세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약간 멀게 느껴지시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중요한 얘기니까 끝까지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미동맹군이 야외 기동훈련을 무려 사 년 만에 재개했는데요. 양국의 실기동 지휘소 연합훈련, 을지 자유의 방패 훈련이라고 하죠. 이십이일 개시돼서 열세 개 분야 대대급 훈련이 구 일간 동시다발적으로 실시 중입니다. 그동안 중단됐던 이유는요, 문재인 정권이 막아버린 거죠. 이천십팔 년 싱가포르에서 열렸던 트럼프 김정은 미북 정상회담 이후에 연합훈련을 사실상 중단한 겁니다. 대한민국 안보 차원에서 보면 심각한 전력 손실인데요. 이것 때문에 로버트 에이브람스 당시 주한미군 사령관은 컴퓨터 훈련만으로 연합 방위 능력에 차질이 생긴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기동 훈련을 컴퓨터 훈련으로 바꿔버렸거든요. 컴퓨터 훈련만 하면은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우려했던 거죠. 그런 실전 상황이 되면 군인들이 혼비백산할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미연합연습 을지 자유의 방패 군사훈련이 시작된 이튿날 이십삼 일이죠. 러시아가 전략 폭격기 티유 구십오 두 대를 한국의 방공식별구역 카디즈에 진입을 시켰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한국 공군 에프 십육 전투기들을 출격시켜서 전술조치로 대응했다고 하는데요. 러시아 군용기가 카디즈에 진입한 것은 지난 오월 이십사일 중국 군용기 두 대와 함께 독도 동북방 카디즈에 진입한 지 삼 개월 만입니다. 이 방공식별구역은요, 국가 안보를 위해서 자국에 접근하는 군용기를 식별하기 위한 임의의 선이죠. 영공은 아니지만 사전 통보를 해야 됩니다. 만약 사전 통보 없이 진입할 경우에는 대응 출격에 나섭니다. 이 카디즈에 진입하는 것은 러시아뿐 아니라 중국, 종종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요, 한미연합훈련이 진행 중인 이 군사훈련 중에 러시아 군용기가 들어온 특징이 있습니다. 중국의 시진핑은 물론 러시아의 푸틴, 이 권위주의 독재 체제의 제국주의 속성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이런 나라들 틈새에 한국의 주권이 구한말처럼 상습적 위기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는 사건이기도 하죠. 구체적인 말을 할 필요도 없이 중국의 야심은 잘 알려진 일입니다. 예전에 서해훈련, 서해에서 한미연합 훈련할 때 중국은 서해 공해가 없다는 발언까지 했죠. 다 자기들 바다라는 거예요. 중국의 내해로 본다는 겁니다. 천안함 폭침 당시에는 중국이 제삼국과 대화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죠. 미국만 없었으면 한국은 진작에 손봤을 나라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게 바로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푸틴의 권위주의 체제의 어떤 특징으로 발현된다기보다는 본질적인, 태생적인 속성이라고 봐야 할 겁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 일 당시에 러시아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에이 오십이 독도 영공을 두 번이나 침범을 했죠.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정전협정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 당시는 좀 심각했습니다. 공군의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경고사격을 삼백육십여 발이나 쐈습니다. 러시아는요, 태생적으로 팽창주의 국가입니다. 러시아 제국, 천칠백이십일 년에서 천구백십칠 년까지 지속되던 이 러시아 제국 때부터 태평양 진출은 그들의 본질적인 전략적 야망입니다. 구한말 한반도에서 이 전략적 야망과 일본 제국주의가 부딪힌 사건이 바로 러일 전쟁이죠. 그 배경에는요, 일본 제국주의와 함께 러시아 제국주의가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 러시아 제국의 해군부 팽창론자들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짜르 러시아 황제인 니콜라이 이 세에게 극동 지역에서 러시아 이해관계를 확보해야 된다, 팽창주의적인 전략 방안을 계속 제안을 했죠. 모스크바 러시아 아르히브라는 곳에는요, 문서 보관소, 그 역사적인 문서들을 보관하는 곳이 있는데 당시 러시아 제국의 극동아시아 전략 보고서가 한국 언론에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그 보고서 내용을 보면은요, 구한말에 러시아 제국 해군부가 만주와 한반도로 러시아 영향권 아래에 둬야 된다, 태평양에 진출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다고 아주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한반도의 전략적 가치, 또 부동항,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얼지 않는 부동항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죠. 러시아 제국은요, 유럽 대륙에서 아시아 대륙까지 넓은 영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북아메리카 알래스카와 캐나다 일부 지역도 갖고 있었죠. 그런데 뭐가 아쉬워서 한반도와 만주를 노렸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부동항 때문입니다. 얼지 않는 항구, 러시아 제국의 전략적 약점을 보완해야 된다는 바로 태생적인 속성이죠. 부동항 겨울에도 바다가 얼지 않습니다. 이 년 내내 배가 드나들 수 있는 항구죠. 이것은 군사적인 측면은 물론 산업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러시아가 하나의 제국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러시아 제국은 유라시아 대륙의 한복판에 자리하고 있죠. 전형적인 내륙 국가입니다. 북쪽은 북극권과 가깝고요. 남쪽은 바다로 가는 길이 막혀 있습니다. 동쪽과 서쪽은 각각 바다로 트여 있지만 쓸만한 항구가 많지 않죠. 그래서 러시아 제국은 북유럽, 발칸반도, 중동, 동북아시아 곳곳에 남진을 시도해 왔습니다. 이건 속성입니다. 러시아라는 나라 자체가 가지고 있는 본질이에요. 부동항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때로는 전쟁을 마다하지 않죠. 바로 이 부동항 쟁탈 전쟁 중에 하나가 러일 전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현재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게 심각한 거죠. 러시아의 푸틴이 권력을 공고하면서 유라시아주의라는 게 힘을 얻고 있죠. 유라시아주의는요, 러시아를 유럽과 아시아 모두를 더한 존재로 인식하거나 혹은 유럽인 동시에 아시아로 스스로 평가하는 사상이라고 정의가 됩니다. 한마디로 러시아 제국주의예요. 러시아의 유라시아주의자는요, 러시아 제국의 시베리아 팽창, 부동왕을 찾는 동진, 또 남진을 유라시아주의적 소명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러시아도 그 소명을 다해야 한다는 거죠. 일부 유라시아주의자들은 러시아가 유라시아 대륙의 비슬라브 민족을 지배하면서 문명화해야 한다는 사명도 갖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하죠. 완전히 종교성이 가미가 돼 있어요. 일종의 신적인 사명감이 있다는 거예요. 제국주의가 말이죠. 그런데 이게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다니까요. 러시아의 철학자로 알려져 있는 알렉산드르 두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유라시아주의자입니다. 뭐 온갖 종교를 다 섭렵했다 그러는데 제가 나중에 알렉산드르 두긴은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바로 얼마 전에 러시아 모스크바 외곽에서 자동차 폭발 사고로 그 딸이 사망을 하기도 했죠. 두긴이 노린 건데 딸이 사망을 했습니다. 두긴은 아주 흥미로운 인물입니다. 유라시아당을 창당해서 유라시아주의를 강령으로 채택을 했죠. 정치 강령이 유라시아주의예요. 그리고 푸틴의 최측근, 브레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푸틴의 뇌다 라고 부릅니다. 또 푸틴의 라스푸틴이라고도 불리죠. 라스푸틴, 유명한 사람이죠. 러시아 제국의 니콜라이 이 세 때 요승입니다. 그레고리 라스푸틴을 빗댄 표현인데요. 두긴은 자유를 증오한다 그래요. 인간의 본질적 가치인 자유 말이죠. 또 러시아를 중심으로 유라시아 육상 세력들을 단결시켜야 된다. 러시아 중심의 제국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종교적으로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유럽의 해상 세력과 싸워야 한다고 역설을 합니다. 흔히 푸틴이 러시아 정교회고 반동성의 성향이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의 뜻을 대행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분들도 있던데요. 그건 착각입니다. 대표적으로 기독교를 러시아 제국주의 철학의 도구로 악용하고 있는 알렉산드르 두긴이 푸틴의 그림자에서 어른어른거리죠. 푸틴의 크림반도 침공에 이어서 우크라이나 침공 등도 이런 사악한 세상 철학이 나옵니다. 종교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종교적인 확신을 정치 논리와 가미시켜버린 겁니다. 정치 종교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놀라운 거는요, 이런 푸틴을 옹호하는 사람들이죠. 한국의 반미운동권이 그렇습니다. 민중당 성명을 보면은요, 가관인데요. 그 이석기 후신이라고 알려진 민중당 말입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미국을 비롯한 제국주의 연합 세력의 대북, 대중, 대러시아 적대시 책동이 심해지고 있다. 여기에 맞서야 된다. 그러니까 북한뿐 아니라 중국, 러시아도 자기들 편이라고 보는 거예요. 전체주의 세력들 말이죠. 그러면서 우리 민중은 핵전쟁의 화근이자 친미 호전무리의 배후조종 세력인 미군을 철거시키는 민중항쟁을 떨쳐나가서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겨 실현해야 된다. 민중당 성명입니다.
그래서 푸틴의 러시아가 반 deep state 전선의 강력한 한 축이다, 뭐 이런 주장도 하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러시아나 중국의 댓글 부대 애들이 하는 얘기인데 말입니다. 자, 이런 영향을 받아서 한국의 이른바 좌파 단체들, 민노총 같은 단체들 팔월 십삼일 날도 한미연합훈련 중단하라 그랬죠. 누가 누구 편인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극도의 혼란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들은 한미연합훈련을 전쟁 연습이라고 매도하면서 한미동맹 해체까지 주장을 했죠. 북한의 노동자 단체가 보낸 연대사도 낭독이 됐습니다. 북한의 핵 선제 공격을 대놓고 위협하는 상황인데 시대착오적인 주장들을 버젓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첨언하면요, 적지 않은 보수 성향의 기독교인들도 이런 이석기 통진당 후예들의 주장처럼 러시아 푸틴을 선으로 보거나 또는 푸틴과 북한, 중국도 악이고 미국 등 자유진영도 악이다, 양비론, 양악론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미국은 절대선이 아닙니다. 그러나 상대적인 선과 악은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지금 한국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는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푸틴을 맹목적으로 옹호하고 무작정 무비판적으로 감싸는 사람들, 기독교인 중에 꽤 많습니다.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분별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세상이 마지막으로 가면 원래 선악을 뒤집는 일들이 많거든요. 정확한 사실관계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거짓이 아니라 참을 따라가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 많은 이들을, 헷갈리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해야 될 사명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 삼 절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마무리합니다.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영생을 받는 자가 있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습니다. 우리는 영생을 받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지혜 있는 자가 되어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나야 하며 지혜로 인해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함으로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 빛과 어둠이 혼재되고 있는 이 혼란과 혼돈과 무질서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주시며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들이 아니라 땅의 티끌 가운데, 이 티끌 같은 땅에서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들로 마지막 때 하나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북한의 우상숭배의 체제를 속히 평화적으로 먼지처럼 무너뜨려 주시고 저 땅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져 살려낸 자들과 함께 땅끝까지 복음 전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민족교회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